펀드 투자 수익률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는 바로 펀드 매니저. 오늘은 펀드 업계에서 명성이 자자한 유명 펀드 매니저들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워렌 버핏. 가치 투자의 대가로 유명하죠. 저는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라는 명언을 남긴 투자의 귀재. 두 번째, 레이 달리오. 세계 최대의 헤지펀드 브리지워터 어소시어츠의 창립자. 경제 사이클을 분석하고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올웨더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유명합니다. 세 번째, 피터 린치. 마젤란 펀드를 운용하며 십삼 년 동안 연평균 이십구 점 이의 수익률을 기록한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. 여러분이 아는 기업에 투자하세요 라는 명언을 남겼죠. 마지막으로 존 템플턴. 템플턴 그로스 펀드를 운용하며 저평가된 주식에 투자하는 가치 투자 전략으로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이 외에도 훌륭한 펀드 매니저들이 많으니 펀드 투자 시 펀드 매니저의 경력과 투자 철학을 꼼꼼히 살펴보세요.